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무너질 위기 속에서 불로약수로 안간힘 쓰는 거짓 신인, 정말 애잔하고 참 그 어떻게 보면 불쌍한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거짓 신인이 위기 때마다 들고 나오는 게 있죠. 선거 때 아주 패배했다 그러면은 갑자기 뭐 거짓 신인 영화를 만든다 그래가지고 김태형 감독님을 팔아가지고 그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하고, 그리고 또 뭐 외계에서 돌덩이를 유에프오가 싣고 왔다 해가지고 그 돌덩이에다가 많은 사람들이 절하게 만드는 거죠. 아주 기가 막힌 짓거리들을 합니다. 예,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짓거리들을 해온 거고, 또 이제 위기가 닥쳐오면 불로 우유다 그래가지고 밀봉, 멸균, 살균된 그냥 기초 상식을 그걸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아, 이것이 재림 예수의 증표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속였다가 그냥 언론에서 두들겨 맞았죠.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또 압수수색 당하고 그리고 막 수사받고 언론에서 융단 폭격 받고 막 하니 이거 어떻게 돌파할까 이 잔머리 굴리다가 이제는 또 뭐 광천 불로 약수다 뭐 뭐 뭐 하늘에서 내린 물이다 뭐 해가지고 뭐 생명수다 이래가지고 또 사람들을 에, 이 정신을 또 올가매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걸 다 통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은 안간힘 쓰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 애쓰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조만간에 이 거짓 신인은 붕괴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 대한민국 수사기관들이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지금 적어도 대한민국에 저는 양심 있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 신인 문제에 대해서도 그동안 언론방송에서 많은 문제를 제기한 것이고, 대한민국에 아무리 악인들이 많다 또 사기꾼들이 많다 할지라도 대한민국이 그래도 굴러가는 것은 선한 사람들이 그래도 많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게 되고, 또 뭐 전 지역 경찰청장이 구속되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아직도 대한민국에 양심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 신인에 대한 아주 시원한 그러한 소식들이 들려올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신도들을 어떻게든 규합시키고 신도들의 이탈을 막고 싶은 것이죠. 계속 세뇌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하나의 그냥 세뇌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그냥 뭐 거짓 신인 영화, 아, 이것이 뭐 대작이 나올 거다라고 계속 이 세뇌 아이템을 쓰다가 유에프오가 어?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곳에서 돌멩이를 싣고 왔다 해가지고 또 세뇌 아이템을 연구를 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엔 또 뭐 불로 우유다 해갖고 세뇌 아이템, 이번에는 이 불로 약수다 해갖고 세뇌 아이템, 또 전에는 뭐 제사합니다 백만 원 세뇌 아이템을 잘 써먹었죠. 네, 거기에다가 뭐 대통령 대리 뭐 뿐만 아니라 대천산에 또 천국 티켓이네 해가지고 세뇌 아이템을 써먹은 겁니다. 그리고 뭐 자기네 에, 이 종교시설이 에, 여기가 구원받는 곳이다 해가지고 또 세뇌 아이템들을 계속 써먹었죠. 또 전생을 막 들먹이면서 뭐 전생에 뭐, 어, 뭐 예수다, 뭐 전생에 또 무슨, 어, 석가다 뭐 해가지고 그런 것도 이 다 세뇌 아이템입니다. 그런데 저 박수부대, 저 완전히 그냥 광신 맹신하는 사람들, 저 사람들 속에서 그 세뇌, 예, 그 아이템이 그거 먹힐 줄, 먹힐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은 아주 냉철하게 보고 있어요, 지금. 예, 언제 파리 한 마리 그냥 파리채로 딱 쳐가지고 그냥 뭉개버릴까, 그 순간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예, 지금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은 파리 먹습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 안간힘 그만 쓰고 양심 선언하고 인간 선언하고, 그리고 국민 앞에 남은 생에 부디 본인의 거짓과 악행에 대한 죄가를 치르고 나서 하루라도, 단 하루를 살아도 바르게 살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